자, 오늘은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는 날, 바로 개천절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혹시 개천절이 뭔지는 아시나요? 학교 다닐 때 개천절, 건국, 이런 거 외웠던 기억 다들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개천절은요, 아주 오래 전 단군 왕검이라는 분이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어요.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 10월 3일을 개천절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생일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죠. 와, 벌써 몇천 년 전 이야기라니 상상만 해도 뭔가 웅장하지 않나요? 개천절에는 우리나라의 시작을 기억하는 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키우는 날, 홍익인간 정신을 배우는 날이랍니다. 개천절에는 아침 7시부터 저녁 6시까지 집에 태극기를 달고 개천절 기념식도 시청하고 애국가도 부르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다지는 날이랍니다. 개천절은 단순히 쉬는 날, 빨간 날이 아니에요. 우리 민족의 뿌리를 되새기고 자긍심을 느끼는 아주 중요한 날이죠. 지금도 개천절에는 전국 곳곳에서 기념 행사가 열리고 태극기를 흔들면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기원한답니다. 개천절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우리 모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대한민국 만세!